안녕하세요. 롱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오은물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오은물은 3은물과 닮았어요. 우리 3은물 봤었죠? 3은물 안에 어떤 것이 있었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3은물에는 정육면체 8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오은물도 3은물과 닮았어요. 오은물에도 자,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자, 오은물에도 쏙! 우와, 이렇게 잘라볼 수 있고요. 또 앞으로도 쏙, 뒤로도 쏙, 자, 가운데 있는 것도 이렇게 잘라볼게요. 자, 그리고 위아래로도 잘라볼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짠! 우와, 정육면체가 27개가 들어있대요. 자, 여기도 자, 선생님이 줄을 세워볼게요. 짠! 이렇게 정육면체가 많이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아무렇게나 넣으면 여기 상자 안에 들어갈까요? 한번 선생님이 넣어볼게요. 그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이렇게 넣었더니 아이쿠, 상자가 뚜껑도 다 끼지도 않고 상자가 막 넘쳐요. 이렇게 정리하면 안 돼요, 안 돼. 자, 그러면 선생님과 정리하는 법을 한번 배워볼까요? 오은물은 이렇게 싹둑싹둑 자르면 커다란 삼각기둥이 나와요. 큰 삼각기둥도 이렇게 들어있고, 큰 삼각기둥을 또 한번 자른 작은 삼각기둥도 있어요. 자, 여기서 뚜껑이 있는데 여기 뚜껑에다가 먼저 정육면체를 9개 차곡차곡 놓아 볼게요. 6, 7, 8, 9. 자, 이렇게 1층에 정육면체 9개를 쌓았고요. 2층도 마찬가지 정육면체 9개를 쌓아보겠어요. 자, 2층까지 선생님이 정육면체 9개를 이렇게 쌓았어요. 보이죠? 자, 그러면 3층에는 어떻게 쌓을 거냐 하면 정육면체 3개가 남아있어요. 3개를 끝부분에 놓아주고 가운데에는 작은 삼각기둥이 있는데 작은 삼각기둥은 4개를 합체해야 돼요. 이렇게 나비처럼 하나 합체하고 또 다른 작은 삼각기둥을 위에도 쏙 아래도 쏙 했더니 정육면체가 완성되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세 개를 가운데다가 놓아줄 거예요. 하나, 또 두 번째도 나비 모양 만들고 위아래로도 나비 모양을 만들어서 정육면체 또 하나를 또 놓아주고 마지막으로 또 나비를 만들어주고 작은 삼각기둥 위아래 나비를 만들어주면 또 다른 정육면체, 이렇게 세 개를 놓았어요. 그리고 큰 정육면체는 넓은 면을 두 개를 합체하면 정육면체가 되어요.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렇게 했더니 우와, 반듯하게 3층으로 쌓아졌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선생님이 뚜껑을 쏙쏙쏙쏙쏙쏙 덮어주었더니 짜잔! 우와, 오은물 정육면체가 깔끔하게 정리되었습니다. 좀 전에 상자 안에 다 들어가지도 않고 뚜껑도 닫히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차곡차곡 정리했더니 상자 안에 쏙 모든 오은물 정육면체와 삼각기둥이 쏙 들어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무렇게나 은물을 담지 말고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대로 오은물 상자 안에 은물을 예쁘게 정리해 볼 수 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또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볼까요? 친구들 안녕!